안녕하세요, 탐나입니다. TJ쿠폰으로 신화 도전을 총 6회를 해봤고요. 이번에 제공된 TJ 쿠폰은 교환 방식으로 하나씩 받다 보니 시간이 걸려 영상 업로드가 다소 늦어졌네요. 클래스 3회, 아가시온 3회, 총 6번을 도전해봤는데 결과는 어떨까요? 영상으로 바로 보시죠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푸른 피의 공포가 범람한
대지의 자손이여.
황제의 혈통을 지키기 위해.
아쉽게도 이번 TJ쿠폰으로 신화 획득은 실패를 했네요. 어차피 부계정들이라 큰 기대를 하지는 않았지만 살짝 아쉽습니다. 마지막으로 중복 2장으로 신화도전을 해볼게요.